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 나입니다. 우리들 성도들이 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추구해야 될 것, 그 중에 참 중요한 부분이 바로 거룩, 이 거룩함을 이루어간다? 어, 이루어간다는 표현이 맞아요. 거룩이라는 것도 그렇고 우리의 변화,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건요, 어떤 삶을 살아가다가 어떤 특정한 계기가 있어서 한 번에 그 전환점을 맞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어, 아마 그 좀 연배가 있으신 성도님들은 어, 그게 동의가 되실 것 같은데, 인간은 하루아침에 안 바뀌어요. 그 자기를 다른 사람 볼 것 없이 자기를 보면 잘 알죠. <clears throat> 성도님 뭐 하루아침에 뭐가 바뀝니까? 전혀 뭐 백팔십 도 딴 사람으로 뭐 다시 뭐 재탄생 되시던가요? 그렇지 않아요. 아, 죄송합니다. 추워서요. 아유, 제가 어제 이발을 해가지고 추워가지고 지금 그 귀마개를 하고 왔는데 <laughs> 춥긴 춥네요, 오늘. 그 사람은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 성도님들도 본인의 삶을 돌아봤을 때 경험이 있으신 분, 분들, 그래서 동의가 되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사람은 한순간에 변화되지 않아요. 이게 세월이 지나감에 따라서 뭔가 이렇게 자라나듯이, 그래서 그 목표를 향해서 점점 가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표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딱 주목하고 우리가 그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되듯이, 이게 우리 인생의 일생 동안의 과정이듯이, 이 거룩이라는 것은요, 한순간 어떤 전환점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뜻하신 바 그리고 역사하심이 있어서 어떤 전환점을 이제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 순간에 그 사람의 존재가 백팔십 도 바뀌지 않아요. 이 대표적인, 어, 예를 들 수 있는 성경에 있는 인물 중에 한 사람이 그 유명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죠. 그런데 사도 바울 이전에는 사울이라는 사람으로서의 인생을 삼십 년 가까이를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 그게 이제 전환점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 선생의 인생에 있어서 전환점이 되는 거죠. 그런데 사도 바울 선생이 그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이 된 게 아니라고요. 많은 세월 동안 성령 안에서 성령을 따라 살아가면서 이 거룩함, 이 변화, 이게 점점 쌓이고 쌓여서 후세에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clears throat> 그 사도 바울 선생이 탄생했다. 이렇게 보면은 아마 적당한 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거룩이라는 것을 우리는 교회에서 너무나도 많이 사용도 하고요. 말로 사용도 하고요. 듣기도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거룩이 뭐냐 얘기를 하면은 뭔가 대답하기가 조금 힘들죠. 뭐 딱, 딱 요거다 요렇게 정, 정의하기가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사랑이 뭐냐 이렇게 했을 적에 딱 하나의 뭐, 뭐 예를 들어서 산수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런 식으로 딱 하나의 답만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요, 요거를 좀 성도님들이 본인의 삶에 적용하시기 쉽게끔 조금 간소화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결국 거룩이라는 것은요, 벼룩이란다. <laughs> 추워가지고. <laughs> 거룩이라는 건요, 다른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하면 무엇과 다르냐? 세상과. 이게 거룩이에요. 그래서 어떤 부분으로 보면 구분된다, 분별된다와도 좀 밀접한 연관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은 세상과 구별되고 다르다. 이게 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뭐냐? 결국은요, 이것도 성도님들이 복잡하지 않도록 조금 정형화를 해보겠습니다. 신성과 인성의 조화. 다른 표현으로 하면 신성과 이, 신성과 인성의 완벽한 결합. 이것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하도 말도 많이 하고 많이 듣기도 한 바로 그 거룩함을 만들어갑니다. 이 대표적인 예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왜 전능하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당신 자신께서 이 땅, 이 땅에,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그것도 말구유 위에서 태어나셨는가? 완전히 극과 극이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우리를 사랑하시려 그런데 이것을요, 바로 신성과 인성의 조화, 결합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것은 삼십삼 년, 뭐 물론 정확하게 얘기하면 삼 년 반의 공생애를 사셨고 삼십 세까지는 그 이제 부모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인간으로서, 인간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결국 인간의 모든 삶을 체험을 하신 거예요. 체휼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체휼하시고 우리의 인간의 삶을 함께 겪으심으로 인해서 바로 이게 성립이 되는 거죠. 하나님은 저 높고 높은 하늘 위에서 우리를 그저 밑으로 내려다보면서 아, 너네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지적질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바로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태어나심으로, 그리고 인간의 삶을 사심으로 인간의 삶의 고통, 슬픔, 분노, 이 모든 걸 아시는 거예요. 아시는 분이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하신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으로 오신 이것이 바로 그 신성과 인성의 조화. 그래서 예수님은 실제로 정말로 형제와 같이 여겼던 나사로, 마리아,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이 삼남매, 이 나사로가 죽었을 적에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신성과 인성의 조화. 거룩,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거룩함은요, 대부분 잘못 알고 있어요. 거룩이라고 하면 아, 나는 뭔가 아, 이거 거룩 아닙니다, 성도님들. 오, 이거 거룩 아닙니다, 성도님들. 거룩은요, 어떤 면에서 보면 평범해요. 왜 평범하냐? 신성뿐만 아니라 인성이 조화된 것. 그런데 대부분요, 아, 거룩하다, 신실하다를 좀 잘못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보면 꼭 교회에서 문제를 일으켜요. 그런 사람들 특징, 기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방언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리고 뭐 성령 충만하다는 그런 액션을 많이 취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아, 성령 충만하다, 아, 기도 열심히 한다, 뭐 이런 인상을 심어주는 그런 사람들, 모 아니면 도입니다. 조심해야 될 사람들이에요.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치우친 거예요. 신성 쪽으로만 치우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엄연히 보면요, 그게 그거 자체가 신성적으로 치우쳤, 치우쳤다는 것 자체가 신성이 아닌 거예요.
완벽, 완전한, 온전한 신앙의 조화, 온전한 거룩함은요, 꼭 기억하십시오. 신성만 아닙니다. 그리고 인성만도 아닙니다. 이 신성과 인성의 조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한 인물을 다시금 살펴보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이고요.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하더라. 아멘. 누가복음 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 시므온은요, 며칠 전에 메시지, 영상 메시지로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어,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까지, 그것을 볼 때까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는 약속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요, 경건하게 늘 성전에서 그날을 기도하며 기다렸던 사람이고, 바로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 그 부분이 바로 아기 예수님과 그 부모인 마르, 마리아와 그리고 요셉이 이 시므온과 대면하고 만난 바로 그 장면을 기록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보면요, 두 가지 측면을 얘기를 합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장래에 대해서 예언을 합니다. 축복을 한다 그랬는데요. 앞으로 이 아이는 바로 이런 일을 할 사람이다. 그 부분을 먼저 얘기해요. 그런데 대부분은요, 여기에서 끝납니다. 그런데요, 이 시므온은요, 거기에서 한 가지가 더 나와요. 마리아에게. 삼십오 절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텐데 그때 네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질 것이다. 이 얘기를 왜 했을까요? 그 아픔을 공감한 거예요. 이게 인성이에요. 그래서 이게 바로 신성과 인성의 조화를 어떤 면에서는 표현하는 그 성경의 기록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장차 축복인데 예수님께서 장차 바로 이런 일, 바로 이런 사람이 될 것이다. 이것을 예언할 뿐만 아니라 마리아, 애기 엄마, 좀 우리식으로 구수하게 얘기해 볼까요? 애기 엄마, 지금 애기가 너무 예쁘잖아. 얼마나 사랑스러워. 그 애기가 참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사랑스러울 거야. 그런데 이 애기는 평범한 애기가 아니야. 이 애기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크신 일을 감당할 애기인데, 근데 그 마지막이 정말 고통스럽게 죽을 거야. 근데 애기 엄마, 그때 애기 엄마 너무 가슴이 아플 거야. 칼로 심장을 도려내는 것처럼 정말 아플 거야. 성도님들 칼 맞아 본 적 없죠? 저도 칼 맞아 본 적 없어요. 그런데 저희 고모가 그 작년 초, 바로 요쯤이 저희 고모가 이제 <clears throat> 그 유방암 발견하시고 이제 수술을 하실 고맘때쯤이거든요. 이제 한 날짜상으로는 좀 더 있어야 되지만, 그런데 수술하고 나오셔서 엄청나게 아파하시더라고요. 마취가 깨니까. 생살을 찢었는데, 칼을 대서 찢었는데 계속해서 현민아 현민아 삼촌아 삼촌아 하면서 저희들을 찾더라고요. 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우니까. 그거를 마취도 안 하고 그렇게 생살을 칼로 쨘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 마리아가 딱하고 그 마리아가 안타깝고, 그래서 그 마리아에게 그것까지도 얘기를 한 거예요. 너 많이 힘들 거야. 그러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야. 저는 교회에서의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뭐 교회에서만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기본적으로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특별히 교회에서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이유가 있는데요. 차라리 그리스도인, 이 껍데기가 없으면 조금 덜해 보일 것 같아요. 그런데 겉에 껍데기는 그리스도인의 껍데기를 쓰는데요. 속은 추악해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배 시간에 성도님들이 섬기시는 교회에서도 서로 인사하시고 그러는 경우가 종종 있죠. 저희 교회도 합니다. 저는 서로 쳐다보지 않고 인사 안 해요. <clears throat> 진짜 사랑합니까? 겉으로 웃으면서 사랑해, 아이고 성도님 할렐루야 이러고 나서요, 뭐가 조금 안 맞으면요 대판 고함치면서 싸우는 게 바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했던 그 사람이에요. 성도님들 직접적으로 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솔리스트 사역을 할 적에 실제로 주일에 대판 싸우는 걸 본 적이 있어요. 그 교회 장로하고 권사가요.
그런데 예배 시간에 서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인사할 때 분명히 인사했을 거라고. 그건 가짜입니다. 껍데기입니다. 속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거부감이 생겨요. 물론 이것을 성도님들에게 저, 제가 옳으니 저처럼 하셔야 됩니다 하는 건 아닙니다. 이건 저라는 사람의 입장에서, 저라는 사람의 성향에 의해서 제가 결정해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진정으로 교회 안에서 이 신성과 인성의 조화가 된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어려운 이웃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고난을 겪는 같은 지체가 있습니다. 아유, 내가 너, 당신을 위해서 기도할게. 너도 기도해야 돼. 이 말은 합니다. 그런데요, 라면 한 봉다리라도 사, 사들고 가서 힘들지, 이 집사 힘들지, 아유, 내가 뭐라도 더 많이 보태줘야 되는데 나도 사는 게 힘들어. 그래서 요거 하나 들고 왔어. 좀 입맛 없을 적에 뜨끈, 요새 날씨 춥잖아. 뜨끈뜨끈하게 국물이라도 해서 좀 잡사. 내가 더 좋은 거 못 해줘서 미안해. 이게 인성이에요. 아, 기도해야 됩니다. 뭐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거 없습니까? 함께 기도합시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거 가짜 신성이라고요. 그건 신성도 아니라고요. 신성인 것 같지만 가짜라고요. 양면이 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신성과 인성이 조화가 됐을 때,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게 바로 이 신성과 인성의 조화를 또 한편으로는 표현하는 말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야고보서에 보면은 진짜로 그런 말씀도 기록이 되어 있죠. 굶주리는 형제에게 내가 먹을 것을 줘야지, 어, 너를 위해서 배부르게 하라, 옷, 옷 입어서 뜨뜻하게 하라, 이게 기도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인성이 결여된 반쪽짜리라고 뭐 할 수도 있지만 반쪽짜리보다 못한 신성을 가지고 있다지만 뭐 걸, 아우 나는 성령 충만하다, 난 기도 많이 한다, 나는 기도의 은사를 받았다, 가짜라고요. 우리 고센티비 성도님들, 남아 계신 분들 얼마 안 되시지만, 그리고 함께 시청해 주시는 분들 얼마 안 되시지만, 우리 얼마 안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신성과 인성의 조화를 앞으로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이루어 가시는, 그래서 진정한 허공에 뜬 것 같은 그런 애매모호한 그런 거룩이 아니라 실제의 거룩을 입어가시는 저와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